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죽음을 주제로 그 전도서의 핵심인 인생의 한계라는 현실과 연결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전도자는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 관찰하고 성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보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보았다라고 시작을 하죠. 여기서 이 모든 것이란 8장에서 얘기했던 의인과 악인이 행위에 합당한 보응을 받지 못하는 모든 일들을 의미합니다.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보았다라는 말은 자신의 지혜와 열과 성을 다해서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고민하고 관찰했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관찰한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바로 모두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전도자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 모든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과 계획들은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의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의 일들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과 미움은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어떤 형통과 고난, 재난 등을 의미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부를 보고 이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를 다 이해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눈에 보이고 있는 어떠한 일들이 결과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사람은 판단하지 못하는 것을 드러내면서 인간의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의인과 악인을 가리지 않고 찾아오는 죽음의 보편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2절을 보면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모든 것이 일반이라. 인간은 선인, 악인을 구분하지 않고 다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과응보에 따라서 의인은 칭찬을 받고 악인은 죄를 받아야 한다고 기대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현실은 때로는 악인이 상을 받기도 하고 의인이 어려운 일을 겪는 모순적인 상황을 겪을 때도 있지요. 그래서 전도자가 언급하는 의인과 악인, 또 선인과 죄인, 선한 자와 깨끗한 자와 깨끗하지 아니한 자, 제사를 드리는 자와 드리지 않는 자, 맹세하는 자와 맹세하지 않는 자는 삶의 질적 봤을 때 분명한 차이가 있지만 결국 그들에게 동일하게 지금 죽음이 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3절에서 전도자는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죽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임한다라는 그 사실을 한 번 더 짚어주고 있습니다. 일정한 기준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이 죽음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악한 사람들에게는 더욱더 강팍한 마음이 들게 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경건한 삶을 살고자 다짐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고통과 번민이 느끼기 때문에 이러한 사실을 바로 악한 일이라고 지금 전도자는 고백을 합니다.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인간의 삶이 비록 한계가 있지만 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에 비해서는 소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모든 산자들 중에 들어있는 자에게는 누구나 소망이 있음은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전도서 4장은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섭리를 전제하지 않은 이 해 아래의 허무한 인생을 말하면서 산자보다 죽은 자가 더 낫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섭리가 진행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이 오늘 9장의 본문에서는 오히려 산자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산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는 이 말은 속담입니다. 근동 지역에서 이 개는 매우 천박하고 더러운 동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가장 경멸하고 멸시한 대상을 나타낼 때 개라고 표현을 합니다. 반면에 사자는 짐승들의 왕으로 인식됩니다. 위풍당당한 모습을 갖고 있고 용맹함이나 영웅적인 모습을 드러낼 때 사자로 비유했습니다. 개하고 사자를 비교해보면 분명 차이가 있지요. 분명 당연히 사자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앞에 생과 사가 붙으면서 두 동물의 가치가 변하게 됩니다. 인간이 볼 때는 전혀 무가치하게 보일지라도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죽은 것보다 낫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있는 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살아있는 모든 사람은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한 사람이 살아있을 때 회개하고 악한 행위를 벗어버리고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만 그리고 선한 사람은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살아있을 때 하나님에 대한 희망과 소망 갖고 살아갈 수 있지만 죽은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5절은 산자와 죽은 자의 삶의 차이를 두 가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지적인 능력입니다. 산자는 아무리 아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자신이 언젠가는 죽는다라는 의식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죽음을 대비합니다. 그런데 죽은 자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어떤 의식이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바로 인생의 기회입니다. 이미 죽은 자들은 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 가운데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고한 대가로 어떠한 것을 얻을 수 없고 후손에게 기억되는 영예를 누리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죽은 자의 절망적인 상황을 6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6절 말씀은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죽은 사람들에게는 사랑이나 미움이나 질투도 이제 사라져 버렸으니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에도 그들이 참여할 수 없을 것이다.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는 행했던 모든 업적이나 일들이 또 다른 사람과 감정적인 관계들이 있지만 이들이 죽은 이후에는 아무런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영향과 느낌을 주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전도자는 이 죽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평가하면서 살아있는 사람들이 하루하루의 인생을 아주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이 살아있는 동안에 최선의 노력으로 희락의 삶을 살라고 권면을 합니다. 7절에 보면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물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쾌락주의를 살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냥 먹고 즐기고 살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안에 있는 의미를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육체적인 욕구, 기본적인 욕구는 하나님이 주신 자연스러운 욕구이면서 하나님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즐거움을 우리들에게 주었다라는 걸 나타냅니다. 그러면서 이는 하나님이 내가 하는 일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 일이라는 말은 어떠한 우리가 하는 직업, 어떤 일이 아니라 단순히 먹고 마시는 것 가운데 즐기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우리의 인생을 즐기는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틀 안에서 주어진 그 허락하신 삶의 욕구를 다 누릴 수 있다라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보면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근동 사람들에게 흰 의복은 순결과 기쁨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향기름은 올리브 나무에서 채취한 기름을 말하는데 그 기름에 계피나 몰약을 섞어서 만든 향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명절 때나 특별히 기쁨을 표시해야 될 때 사용되던 물품이었습니다. 7절에서는 먹고 마시라는 표현을 통해서 기쁨에 살 걸 명령한 전도자는 이제 외모를 좀 치장하라는 의미를 통해서 인생을 단순히 즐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누리면서 모든 삶을 잔치집처럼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그 삶을 만들어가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러면서 9절은 즐겁게 살라는 이 제안을 가족의 영역으로 적용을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이 말을 한 전도자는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어떤 사람입니까? 열왕기상 11장 3절을 보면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의 인생은 한 아내를 데리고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고 온갖 쾌락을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단지 육체적 쾌락과 욕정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헛되고 허무하다는 것을 깨닫고 지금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여기서 결혼한 아내와 즐거움을 누리라는 이 말은 단순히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며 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의 어떤 논리, 허락되신 배필로서의 아내와 함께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하루하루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살라는 겁니다. 즉 결혼 생활을 통해서 얻어지는 이 기쁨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그 귀한 복 가운데의 하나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은 4절부터 9절까지의 결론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주어진 삶을 충실하여서 열심히 살아가라고 권면을 합니다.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전도자는 앞에서 여러 번 힘써 수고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그 분량대로 즐거움을 누리는 게 인생에 있어서 선한 일이라는 걸 가르쳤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대처하고 살아가는 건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가장 기쁨이고 최선책입니다. 인생 가운데 주어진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기뻐하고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불성실과 그로 인해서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무력감으로 슬프고 서러운 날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것도 느낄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죽음에 이르기 전에 늘 최선을 다해서 나에게 주어진 삶을 잘 살아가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려 나가라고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은 인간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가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들이 항상 인간들의 상식과 이해 가능한 범주 안에서 논리적으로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어떤 미묘한 요소들 가운데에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승이 유력한 경주자가 뛰었을 때 무조건 우승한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훈련은 잘 받은 군인이 무조건 이길 수도 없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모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의 명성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즉 인생의 성공과 실패라는 건 항상 인간 자신의 능력이나 도덕적인 또한 인격적인 자격에 따라서 갖춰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주관 가운데에 이루어지고 결정된다는 걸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12절을 보면 분명한 사람은 자기의 시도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린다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시기라는 이 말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게 만나게 되는 경우, 이 재앙을 말합니다. 본질적으로 말하면 죽음을 의미합니다. 인간들은 새나 물고기나 올무나 그물에 잡힌 것처럼 전혀 예측할 수 없고 대비할 수 없는 가운데에 갑작스러운 재앙을 맞이하게 됩니다. 즉 오늘 이 순간 갑자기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인생이며 내일, 아니 한 치 앞도 알아볼 수 없는 것이 불안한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두 가지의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걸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세상에서 늘 겸손한 태도로 자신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죽음과 재앙을 두려워만 하지 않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걸 말해줍니다. 성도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그 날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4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얼마나 깨어서 지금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늘 깨어서 주님 오심을 어떻게 기다리고 계십니까? 영적으로 무장하고 기도하면서 의롭게 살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예비된 등불을 밝히시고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맞이할 수 있는 늘 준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주님을 늘 기쁘시게 해야 되고 주님과 더불어서 기쁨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 가운데 늘 준비해야 합니다. 전도자는 다시 관심을 지혜로 돌립니다. 과연 인간의 지혜가 성공을 보장할 수 있을까? 이 문제를 던지면서 하나의 이야기로 답을 제시합니다. 14절부터 내려오는 이 말씀은 극단적으로 대조되는 가난한 지혜자와 많은 왕을 거스리는 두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사람이 만들어낸 이야기는 아주 의외의 결과를 갖고 왔습니다. 많은 군사를 보유한 큰 왕이 규모가 작고 사람이 많이 살지 않는 성을 침략을 합니다. 당연히 이 표면적으로만 보면 큰 군대를 이끈 왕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의 결론은 가난한 지혜자를 통해서 왕이 졌다. 가난한 지혜를 통해서 그 성이 구원이 되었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15절 하반절을 보면 인생의 한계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전도자는 지혜가 힘보다 상대적으로 우선시 된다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가 그 지혜를 가진 사람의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평가절하가 되거나 멸시당하거나 무시당하는 이 현실을 이야기하면서 인간이 극복할 수 없는 한계라는 걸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를 통해 지혜의 제한적인 유익과 제한을 말한 전도자는 지혜에 대해서 긍정적인 평가를 다시 내립니다. 17절을 보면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 아무리 높은 지에 있는 사람이 큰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어리석다면 힘을 기울여서 제시하는 외침보다 지혜자가 말하는 그 조용한 음성이 더 훨씬 더 가치 있고 유용하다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말씀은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리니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성을 무너지게 한다라고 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지혜는 매우 소중하고 유익합니다. 그런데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 이루어진 그 지혜는 벗어날 수 없는 한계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유익마저도 죄라는 것 때문에 쉽게 무너질 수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본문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단어는 바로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의 결말은 죽음이라는 거죠. 결론이 어차피 죽음이 나 있기 때문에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맘대로 살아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전도자는 산 개가 죽은 사자보다 낫다는 속담을 통해서 살아있는 자가 죽은 자보다 낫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죽음이라는 허무한 시간이 다가오기 전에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삶을 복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루하루의 삶에서 내 몸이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즐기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유지하시면서 하나님께 주어진 그 여건들 가운데에 우리가 잔치집처럼 만들고 감사와 기쁨으로 감격의 삶으로 만들어가는 건 우리들의 몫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마음에 무엇을 두고 살아가십니까? 세상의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 열심히 잘 사는 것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로 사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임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살아가는 오늘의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